네, 2024년 6월 28일 금요일 홀리리치의 긍정확언 20가지를 힘차게 외쳐 빠! 기자네. 오늘은 지나가는 분들이 좀 계시네요. 좋은 소식이에요. 왜냐면 일찍 일어났다는 뜻이니까. <laughs> 오랜만에 제 사무소로 컴백했습니다. 그동안 공장에서 투입돼가지고 중요한 일들 4일 연속했더니 와, 몸, 눈 달라붙었어요. 그냥 온몸과 마음이 그냥 와, 피폐해지기도 했겠지만 보람도 되게 많습니다. 인정도 받기도 했고, 현장에서 하는 거를 경험하면서 배울 게 너무 많아요. 세상에 정말 몸으로 고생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걸 통해 실무를 할 줄 알아야 세일즈 영업도 전방에서 더 잘할 수 있는 거고, 다양하게 가리지 말고 배우는 거 참 중요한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오랜만에 돈의 속성을 보면서 저는 김승호 회장님을 볼 때는 저에 대한 태도를 돌아볼 때 꼭 보게 됩니다. 부자가 되고 싶은 것도 있죠, 물론. 근데 태도를 점검하기 제일 좋아요. 오늘 제목이 길을 모르겠으면 큰 길로 가라. 큰 길로 가라는 건데, 이분이 건물을 살 때 절대 안 팔겠던 강남의 어떤 그 주인이 갑자기 아들한테 사업 자금을 줘야 된다고 팔게 된 거예요. 그래서 김승호 회장님이 거래를 다 샀어요. 그 다음에 솔직히 물어본 거예요. 부동산 구입하는 안목을 하나만 가르쳐 줄 수 있냐 진지하게 물어봤더니 이분이 딱 하나만 얘기해 준 건데, 지하철 입구에 보이면 나오는 건물에 산대요. 지하철 입구에서 나오자마자 보이는 거. 그리고 오늘 임대나 매물 안내를 붙였을 때 오늘 연락 오는 곳이죠. 그런 데들은. 그래서 굉장히 빨리 연락이 오잖아요. 무엇보다도 그때 지역에 대한 그게 중요하다는 거를 김승호 회장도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크기보다 이익률보다 빌딩의 연도보다는 무조건 로케이션, 지역이다. 왜냐면 우리가 보기엔 너무 비싸잖아요. 사람들이 근데 강남에 몰리는 이유가 몰라서가 아니래요, 그게. 그러면서 투자하는 거는 만나는 사람 급이 달라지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잘 모르겠으면 여행 갈 때도 큰 길로 다녀보라는 거예요. 지름길 찾다가 오히려 막다른 데가 많고 헤맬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진짜 전문가 되기 전에는 우선은 큰 길로 다녀봐라. 주식도 그렇고 언제나 저희가 미국 주식 또는 S&P 500, 나스닥 그쪽을 ETF로 해서 추종하고 대표적인 걸 따라가는 이유, 일단 잘 모르겠는 사람들이라면 안전하게 따라갈 때 장기적으로 보면 이득이 있는 거죠. 아무나 거기다 하는 건 아니니까, 다 알고 하는 거니까. 부동산도 그런 개념에서 보면 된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아, 그렇구나. 앞으로 내가 어떻게 미래가 펼쳐질지 몰라도 건물을 얻게 되든 아파트를 얻게 되든 뭐가 얻게 되든 간에 사람들이 왜 그렇게, 물론 다 똑같이 따라할 수는 없죠. 그러나 이유는 적어도 알고 가자. 그래서 모르겠으면 일단 큰 길로 가는 사람들의 이유를 알고 나도 선택해보자. 전 물론 구석구석 다 아는 전문가가 됐을 때는 그게 판단이 맞습니다. 하지만 전문가가 아니라면 괜히 차별성 있게 하려다가 오히려 망할 수 있다. 지혜가 필요합니다. 네. 자, 보겠습니다. 책 읽고 사람 돕는 지혜롭고 거룩한 월 3천 부자 됐다. 이 교회 옆에 아름다운 집을 얻었다. 3. 아들 어릴 적부터 하나님 격정 만나서 자기를 찾아갔다. 4. 우리 회사 행복하고 일 잘하는 사랑이 넘치는 정말 모든 사용자 노동자 하나가 되고 기쁨이 넘치는 전세계 top number one 기업 됐다. 5. 나는 자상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를 가진 남편 아빠 됐다. 어제 아들이 또 물건을 자꾸 잃어버려서 제가 이렇게 잘 차분하게 설명한다고 하는 게 아들이 지나가는 사람 보고 막 웃고 막 집중력이 떨어진 모습 보고 제가 화를 막 냈어요. 어른이 혼내는데 너 집중 안 하고 넌 네가 잘못한 거 모르냐고 막 했는데 여전히 마음이 안 좋지만 어떻게 해야 지혜롭게 가르치는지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계속 해나가겠습니다. 6. 3천만원 11조 했다. 17. 600만원 성경원 했다. 8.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9. 책을 내고 종합 베스트셀러가 돼서 전세계로 퍼져 나갔다. 10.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 등 영어로 강의를 다녔다. 11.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 인도자가 됐다. 전세계 영어로 찬양 집회 인도 다녔다. 오늘도 찬양 인도하는 날이네요. 간절한 만큼 더 예배가 잘 됩니다. 12. 영어랑 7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 포르투갈, 스페인어, 러시아어, 중국어, 일본어 등등 마스터 했다. 아랍어도 해야겠네. 13. 10년 안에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서 100% 사람들 도왔다. 14. 성경 3번 통독했다. 15. 유튜브, 인스타, 블로그 건전한 인플루언서 됐다. 16. 우리 아들, 딸 창의력 공감력 기르도록 놀아주고 전자기기에 끌려다니지 않는 AI를 주던 아이들 쨌다. 17. 주식 이로운 일을 위한 세사바이 팀이 넘쳤다. 18. 주식 부동산 경제용어 마스터에서 재테크 전문가 됐다. 19. 축구 선교 시작했다. 20. 모든 긍정은 하나님 뜻을 위한 도구가 짰습니다. 금요일 좋죠? <laughs> 하루 진짜 기쁘게 마무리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아직도 아침엔 시원한 곳들이 있어요. 꼭 이 바람을 쐬보시면 좋겠어요. 낮에 되게 덥잖아요. 이 더운 날씨 고생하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너무 제가 지금 가래가 계속 끓는데 감기가 안 나아요, 잘. 면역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면역 조심하시고 저도 지금 오늘 또 병원 가서 약을 타야겠네요. 따뜻한 커피 한잔 하러 Let's go! 내일 또 만나요.